끊겨.
다시 해. 지금 찍히고.
화나는 거 찍혔잖아 지금. 안녕하세요, 봄이에요. 오늘 젠가다운 해볼 거예요.
야, 화내는 거 찍어도 돼. 왜 이렇게 그래?
오늘 젠가다운 해볼 거예요. 했어요, 지금.
나도 했어요.
했어요.
너도 해.
갑자기 제가 흥분해가지고요.
흔들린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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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성공. 크크크.
이제 힘들어.
나 밑에 있는 거 할게.
어쭈?
<laughs> 어디 보고 왔어?
밑에.
와, 무슨 이상한 벌레! 물방귀 벌레 앉았어. 엄마, 물방귀 조그만 벌레가 내 머리에 앉았어.
네? 어차피 벌레들은 이따가 잡을 거야.
아, 또! 이게 또 달려들어.
물방개가 아니라 이건 저기야. 초파리 나타니.
하자. 엄마, 나 올렸어.
너 올렸다고?
응.
언제 올렸어?
봄이 올렸어.
막바지. 이제 위에 해야지 이제. 야, 밑에는 끝난 거 아니야?
봐봐.
밑에 끝났지 이제 없지?
응.
없지. 그래? 그럼 난 여기를 하겠어. 어떤 대로. 여기 위에가 더 위험하네.
<laughs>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머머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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살았다.
<laughs>
살았어. 오! 이 미친나 가운데로 또 보고.
그렇다고 미친나가 뭐야? 그렇다고 영상 찍는데 꼭 미친나를 해야겠어?
미안.
미친나.
넌 왜 해?
엄마도 했잖아.
야동에서 잘려.
엄마 그래서 하지 말라 그랬잖아. 딸린다고 해놓고선 왜 미친나나.
왜 화를 내고 그래, 그냥 해. 어!
영상 망했어.
안 망했어. 야, 이제 없는 거 아니야?
야, 영상 말한 거 다 찍혀.
야, 끝난 거 아니야, 이제? 야, 빨리 해. 이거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는데, 지금. 있었냐, 거기? 어머, 있었어? 저런, 여기도 있구나, 나. 아싸,
그러다가 넘어져.
찍! 그럴 리가 있니? 아싸!
나도 있었거든, 여기.
아, 있어? 아이씨, 지금 찾아야 되겠네. 없던 거 아니야, 이제? 아이씨. 없는데? 잠깐만. 야, 다 두 개, 두 개씩 있는 거 아니야, 지금?
<laughs> 다 두 개야.
그래? 그럼.
<laughs>
그럼 뭐 가운데로 해서.
맞아!
아!
<laughs>
에이씨.
이제 아이 너무 즐거울까?
이거 해봐. 다 끝남.